반갑습니다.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아, 이게 백화점에서 여름 모자라고 십칠만 원 주고 산 건데요. 한번 모자를 쓰고 분위기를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의사 내가 만든다 사 편입니다. 고혈압 대상자의 식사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 참 주변에서 세 명 중에 한 명은 그런 병이 있다는 얘기를 듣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그 특별관리를 해서 그런 단계를 진입을 하지를 않았는데요. 다 거의 다 종합병원에 살고 있어요. 이 종합병원에 들어가려고 하는 기미 직전에 벌써 헌혈을 시작해야 됩니다. 헌혈을 하면 절대 이런 데로 진입이 되질 않아요. 우리 몸은 신묘막측합니다. 성경에 나온 것만 해요. 그걸 참고로 하시고 이미 걸렸다면 이제 관리를 잘해야죠. 이 세상 얼마나 좋습니까? 어? 이런 조세, 좋은 세상에 이승을 등지고 저 세상으로 어? 로켓 타고 휙 올라가면 되겠습니까? 관리 잘해야 되, 되죠. 그래서 제가 반의사를 만들어 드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나도 내 건강도 지키고 내 가족도 지키고 이웃 사회도 지키고 그러자는 의미입니다. 고혈압 대상자의 식사관리는 고혈압은 동맥경화를 비롯한 심혈관계 질환과 뇌졸중의 중요, 주요 원인이 된다. 뇌졸중, 심혈관계. 아, 참. 동맥경화. 고혈압 무서운 병이에요, 이것도. 따라서 고혈압의 경우 혈압을 낮출 수 있는 식습관 및 생활습관 개선이 매우 중요하다. 이 병이라는 게 이 한 병이 발생되면 이 몸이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기능이 또 계속 고장나게 되죠. 고혈압은 그 뭐가 고혈압이냐면 평균 혈압이 백사십 퍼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일 경우 고혈압으로 진단합니다.
이게 걸리는 걸 대개 보면 가족력이 있다든가 흡연, 음주, 비만, 짜게 먹는 습관, 스트레스 등이 있는 경우 고혈압이 잘 발생합니다. 여기서 이제 팁이 있는데요. 그 헌혈하라는 거, 이 이제 고혈압 단계로 진입이 되면 헌혈 받지도 않습니다. 그 전에 뭐 고혈압 의심 뭐 이렇게 나오고 뭐 아직 다른 질병이 없을 때는 헌혈을 받아요. 빨리 헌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흡연, 흡연을 이거는 뭐 매 맞고 싶어서 이제 환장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집사람이 무지하게 싫을 거예요. 끊어라 끊어라 안, 아, 아, 하다 안 되면 갖다 버립니다. 부지깽이만도 나이가 들어 못하기 때문에. 매 맞으려면 담배를 계속 피우고요. 근데 음주, 음주 요거는 뭐 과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주 조금 이렇게 소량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고혈압에도 치료제에도 작용을 할 거로 판단이 합니다. 그 다음에 비만, 짜게 먹는 습관, 이거 싱겁게 먹어야죠. 그다음 스트레스 등, 스트레스는 그 스트레스 요소 침이 있습니다. 여기 세종특별자치시에는 퍼스트 한의원이 있어요. 아, 한번 가서 맞아보세요. 스트레스 뭐 다른 데 가서 뭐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노력도 하지만 가장 효율적으로 그거 뭐 육십오 세 넘으면 이천사백 원밖에 안 받아요. 그리고 육십오 세 미만은 한 뭐 돈 만 원 미만일 거예요. 이 스트레스 침을 딱 맞으면 쉬 바람 빠져, 다 빠져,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 몸에 쫙 깔려있던 그 팽팽하게 이, 이 기가, 스트레스 기가 쫙 뻗어있던 게 독소가 빠져나갑니다. 어, 있는 경우 고혈압이 발생합니다. 아, 이런 경우 그냥 가만두면 고혈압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낙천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의 음식은 어떻게 해야 되냐. 소금 섭취를 줄여야 돼요. 뭐 당뇨병 때도 그랬었죠. 혈압을 조절하기 위하여 소금 섭취를 제한한다. 젓갈류, 장아찌, 소금에 절인 생선, 햄, 소세지 등을 되도록 적게 섭취한다. 뭐 당연한 얘기 같습니다만 이거에 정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위가 고장났었어요. 근데 현대 그 약 처방으로 듣지를 않, 않았습니다. 그런데 장국, 된장 있죠? 된장국하고 그 다음에 라또. 라또라는 것이 뭐냐면은 그 찐득찐득한 그 어떻게 보면은 메주 만드는 거, 발효 콩 식품이죠. 그거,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지금 현재 살고 계신 구십이 세 어머니가 새우젓이 좋다 해서 새우젓하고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병행해서 식사를 했어요. 한 달 만에 위를 싹 고쳤습니다. 소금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적게 섭취해야 된다. 어떤 경우에도 적게 섭취를 해야 돼요. 그런데 위 고장 났을 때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더라고요. 사람 체질은 다 같으니까 꼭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국이나 찌개 양을 적게 하고 국물은 되도록 적게 섭취한다. 국물에 다 녹아있죠. 그걸 쭉 마셔버리면은 우리 대개 뭐 남기지 않고 밥도 남기지 않고 국도 아니고 다 마시는데 이거 절제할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는 진짜 절제력이 탁월한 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아유 뭐 음식 하나 사주더라도 오히려 아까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무식해서 그러죠. 좀 알고 나니까 대단히 절제력이 높은 훌륭한 사람이더라. 그래서 아주 건강하게 살고 몸깨 마른 것 같이 보입니다. 상당히 그렇게 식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절제력이 있어 국물을 확 다 마시지 말고. 그 다음에 소금 대신 저염 간장, 식초, 겨자, 레몬, 후추 등을 사용하여 맛을 낸다. 아, 주부들은 뭐 어느 정도 요리사라고 볼 수 있는데 요리사도 힘들어요. 소금을 좀 넣으면 맛이 더 나는 것 같거든요. 짜게 하면은. 싱거우면 맛이 안 나요, 잘. 그러니까 자꾸 소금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나이 들을수록 이 짠 걸 잘 분별을 못해요. 음식 맛을 보면 하다 보면 잔뜩 짜게 하는데 이것을 갖다가 대신해서 식초, 겨자, 레몬, 후추 등 이런 향신료를 집어넣어 가지고서 음식을 만든다. 와, 이건 음? 요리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요리사만. 그죠? 전문 요리사. 요리사는 다, 다 하니까 전문 요리사만. 그러니까 우리 남자분들 주방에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 배울 때가 오히려 더 완벽하게 잘 실행할 수 있어요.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칼륨을 충분히 섭취한다. 칼륨은 섭취하면 나트륨을 체외로 이렇게 배출한다 그래요. 우리나라 같이 염장 문화는 칼륨을 좀 많이 섭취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체외로 배설하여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고혈압은 혈압이 높은 거죠. 칼륨이 많은 음식은 통밀, 고구마, 돼지고기, 고등어, 바나나, 오렌지, 사과, 시금치, 버섯, 우유, 땅콩, 호두 등이다. 여기서 느끼는 건 채소, 그죠? 과일, 그 다음에 버섯. 버섯은 뭐 늘 때마다 먹어도 암이 안 걸린다 그러는 거. 이건 뭐 상식이니까. 버섯은 항상 이제 식탁에 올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소금, 우리 염장 문화에서 소금을 많이 섭취하는 것도 체외로 많이 배출을 시킨다. 그래서 혈압을 낮춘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동물성 지방 섭취를 줄인다. 그렇죠. 조리 시에 눈에 보이는 지방, 소기름, 돼지기름, 닭기름 등 이런 것을 제거해야 되겠죠. 그 아내가 가끔가다 고기 이렇게 사오면은 이렇게 그 뭐야, 비, 비계 덩어리인가 이런 데 쓸어내더라고요. 그러면 또 뭐야, 삼겹살을 좋아해가지고 삼겹살이 기, 완전 지방 덩어리 아니에요. 또 소고기도 뭐 마블링, 이게 다 그 마블링이라는 게 그 저기요, 그 기름 덩어리, 기름 덩어리. 그래서 육질을 부드럽게 하고 꼬숩다. 아, 먹어보면 그렇기는 해요. 그런데 기름 덩어리를 먹게 되는 거죠. 이거 이제는 바꿔야 됩니다. 고기 우리가 못 먹고 살 때 얘기지, 지금은 뭐 풍부하게 뭐든지 풍족하게 먹지 않습니까? 세 때 중에 한 번은 고기를 먹는 것 같아요. 아니면 때마다 먹는다고 해야 되나요? 이제 우리 식습관이 바뀌었어요. 어? 그만큼 잘 사는 게 됐죠. 기름 사용량을 가급적 적게 한다. 뭐 당연한 얘기고요. 자연식품을 이용한다. 그렇죠? 동물성 지방 섭취를 줄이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가능한 한 복합 당질을 섭취하고 섬유소를 충분히 섭취한다. 이게 복합 당질이 뭐냐? 당질은 뭐고? 당질은 당분이 들어가 있는 게 당질. 당연하죠? 이게 이제 복합 당질이 아닌 그, 그, 그런 당질은 뭐예요? 설탕, 그지? 엿, 꿀, 뭐 이러, 이러겠죠. 바로 그냥 우리가 달게 느껴지는 거. 그런데 복합 당질은 설탕 덩어리 이렇게 하고 다르게 다른 화합물과 결합되어 있는 당질을 통틀어 이르는 말. 그러니까 당도가 좀 덜 느껴지죠. 그죠? 다른 거하고 하면 되는 거. 주로 단, 단백질, 당지질, 프로테오글리칸, 프로테오글리칸 따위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복합당질의 음식은 현미, 바나나, 고구마, 감자, 블루베리, 단호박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섭취하는 거예요. 그죠? 섬유소, 섬유소를 충분히 섭취하는데 섬유소는 뭐냐? 피가 굳을 때 피브리노젠에 트롬빈이 작용하여 생기는 섬유 같은 단백질, 무색이나 혈구세포들과 엉켜 피를 굳게 하여 출혈을 그치게 한다. 이 출혈을 그치게, 이거 섬유소, 섬유질이라고도 하는데 이거 먹으면은 변도 잘 보게 돼요. 섬유질이 풍부한 건 뭐 우리가 그 묵나물 같은 거라든지 또 무, 무순 이렇게 말려놓은 거요 있죠. 아, 그런 거 참 숙변까지 확 찍어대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충분히 섭취해라 이거예요. 지나친 단백질의 섭취는 피하고 섬유소를 충분히 섭취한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단백질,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한다. 단백질이 뭐냐 하면은 아미노산이 펩타이드 결합하여 생긴 여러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 구성된 고분자 화합물. 이게 이제 김하고 콩에 많이 들어갔다 그래요. 단백질이. 음? 김하고 콩은 잘 아는데 이렇게 이제 아미노산이 펩타이드 결합하여 생긴 여러 개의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진 고분자 화합물. 이렇게 하면 어렵죠. <laughs> 하여간 콩, 김 이런 걸 많이 먹어라. 이러면 아주 알기 쉽죠.
그 다음에 카페인 함유, 음료, 알코올 섭취를 제한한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잔이라든지 알코올 같은 것도 뭐 저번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치료제로 썼기 때문에 그냥 제한할 정도로 마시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정 체중을 유지한다. 그렇죠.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절제에 있는 분을 보면 늘 체중이 일정합니다. 바람에 이렇게 후 불으면 날아갈 거는 같은데, 아, 참 잘 유지를 해요. 그렇게 이제 건강을 잘 유지하면은 뭐든지 야무지고 사고도 바를 수가 있습니다. 건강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강 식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피토케미컬이 함유된 채소, 과일 섭취를 증가한다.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많이 먹어라 이거요. 근데 피토케미칼, 아니 파이토케미칼은 들어봤지만 또 피토케미칼은 뭐예요? 같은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들어보면 식물의 뿌리나 잎에서 만들어진 모든 화학물질. 그러니까 식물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백혈구 마냥 이렇게 가서 싸우기도 하고 자기 나름대로 그 인간도 냄새가 날 거예요. 또 인양이, 인양은 사실 마음을 얘기하는 거지만은 그런 그 식물마다 독특한 향을 풍기는 이런 거, 그런 것이 이제 피토케미칼, 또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하는데, 항산화, 잘 늙지 않게 하는 거죠. 항산화, 또 뭐 암도 막아주고, 항염 및 해독 따위의 작용을 하는 식물성 천연물질, 요게 파이토케미컬이라고 그래요. 식물들이 자기 몸을 보기 위해서 미사일 방어체제를 구축한 게 바로 파이토케미컬이다. 제가 말씀드린 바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이렇게 이제 고혈압 대상자가 어떤 식품을 먹으면 좋냐, 이제 아까 이제 하, 어, 했는데 이제 음식으로 얘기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죠? 보리밥 좋습니다. 현미밥, 잡곡밥 좋고요. 생선, 콩류, 두부, 저지방 우유, 두유, 사과, 감자, 호박, 무, 여기 고구마는 안 들어가 있어요. 식이섬유 함유식품, 녹황색 채소, 해조류, 버섯류, 과일류, 이런 것이 당뇨병 환자한테는 아니 아니 그 고혈압 환자한테는 상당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중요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당뇨병 환자가 먹어야 될 음식: 보리밥, 현미밥, 잡곡밥, 생선, 콩류, 두부, 저지방 우유, 두유, 사과, 감자, 호박, 무, 식이섬유, 식이섬유 함유식품이죠. 그러니까 녹황색 채소, 해조류, 버섯류, 과일류. 버섯은 어느 병이든지 무조건 이때마다 버섯을 먹는 식습관을 길들여요. 이건 암도 안 걸리고 뭐 당뇨, 뭐 이게 고혈압 다 이게 아주 최고 좋은 식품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동물, 식물에서 어, 생산하지 못하는 아주 신이 내린 명약 성분이 있는 그런 약효능이 뛰어난 성분이 이 저기 버섯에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급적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하는 식품이 뭐냐면 젓갈류, 장아찌류, 된장, 간장류, 기름이 많은 쇠고기, 돼지고기, 동물 내장, 가공식품, 햄, 베이컨이요. 조개류, 새우, 오징어, 정어리, 카페인, 음료, 술. 가급적 드시지 않으면요. 가급적 아예 먹지 말라 이 얘기 아니에요. 여기에도 탁월한 그 약리작용을 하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도요. 다르고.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염 식사를 위한 조리, 이게 쟁장 전문 요리사 아니면은 하기 어렵다고 그랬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채소 조리 시 무침, 겉절이보다 생으로 먹는 것이 좋고, 식초, 레몬즙, 오렌지즙 등 신맛 소스를 이용한다. 신맛 소스를 이용하면 그 짠 거를 좀 이렇게 막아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응? 생선 조리 시 소금을 뿌리지 않고 센 불에 팬을 달군 후 굽는다. 소금 대신 카레가루, 나트륨 줄인 양념, 향미채소를 첨가하여 굽는다. 식탁에 소금, 간장, 젓갈, 장아찌 등을 놓지 않는다. 국, 찌개 등 국물은 되도록 적게 먹는다. 아, 요렇게 에, 조리를 하면은 소금을 덜 넣고 식사를 위한 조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트륨 기준은 기준치 많다 많다 어느 정도가 기준치길래 그렇게 많다 그러냐면 나트륨 기준치가 이천 밀리그램입니다. 그래 이천 밀리그램이라 우리가 어떤 그 저기 그 이 식품을 살 때 가공된 거는 거기에 다 써 있어요. 나트륨 성분은 얼마 뭐 이런 거, 그런 걸 보고서 사서 조리하면 되겠습니다. 건강은 내가 지킨다. 우리 가족 건강은 내가 지킨다. 이 정도는 돼야 되겠죠?